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우리 셀트리온 주인들 반갑습니다. 1월 16일 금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이 오랫동안 조금 박스권에 갇혀 있었죠. 주도주들 반도체 그리고 조선업 이 주도주들의 움직임에 자금이 많이 쏠렸다 보니까 JP모건 헬스케어 이후로 지금 셀트리온이 신구동력에 대한 조화를 앞세우면서 반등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이미 연초에 일라이릴리 공장 생산시설의 완벽한 인수 절차가 마무리가 됐다는 소식과 함께 20만 원을 돌파했죠. 고점에서 유지 중이다라는 건 에너지 응축, 빌드업을 하면서 이 기회를 엿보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해 경쟁이 굉장히 심했던 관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겠지만 모두 서정진 회장이 발빠른 행보로 인해서 빠르게 회복을 해줬고 셀트리온의 주가 추이가 이렇게 신고가 52주 신고가를 기록해주는 자리까지 나왔습니다. 또 한 번 이 1월이죠. 상반기에 있을 예정에 대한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고 지금의 자리가 우리 셀트리온 차익 실현이 나오는 구간에 크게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료에 대한 소멸이 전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매수매도 타이밍을 어떠한 호재, 이슈 발표가 나올 때 미리미리 선점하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오늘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전체 시장 코스피가 미국발 사풍에도 10일 연속 상승, 장중 최고치를 또 경신했습니다. 여러분들 상승의 모멘텀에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내를 드리고 있죠. 아침 8시 30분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자, 정확하게 1월 15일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포스코 DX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3차까지 추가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스마트 팩토리 로봇 일본 기업과 지금 로봇 시대에 도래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상승의 섹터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죠. 8시 30분에 모두 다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분산투자, 애널리스트, 트레이더, 자산운용사 모두 다 입을 모아서 분산투자의 기회가 완벽하게 열렸다라고 하죠. 지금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꼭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실 텐데요. 지금의 자리 코스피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4740선까지 그 끝이 정말 어딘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모멘텀을 좀 보여주고 있고 우리 포스코 DX 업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가면서 이미 빌드업을 꾸준하게 해줬고 그만큼 재료가 충분히 받쳐줬던 우리 포스코 DX 1월 15일 목요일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안내드렸죠.
자, 오늘 27%까지 고점을 기록했지만 제가 안내드렸던 가이드의 정확한 타점은 25%. 우리는 항상 기회가 있을 때 꾸준하고 안전하게 이 종목 선정을 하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익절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같은 시간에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8시 30분 여러분들도 시장이 살아나고 기회가 왔을 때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약 1000여 분 가까이 800분이 훌쩍 넘으셨죠. 매일매일 안내를 받고 계시고 이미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오늘 잘 만들어 가셨으니까 축하드리고 굳이 중복 문자는 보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나도 그 누군가처럼 계속해서 꾸준하게 요즘 335 주식시장에 모여서 주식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내 친구는 그리고 내 지인들은 요즘 굉장히 큰 재미를 보고 있다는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자꾸 주춤했던 경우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17년차 땡땡 증권매 출신으로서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가이드가 많은 성공 투자 수익 실현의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김선주 대표 개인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종목 선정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익절까지 시장이 살아나고 업황, 시황 모든 조건이 갖춰질 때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왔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이 그 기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 매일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모두 다 일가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모두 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 이렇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섹터별의 순환매를 보시게 되면 정말 코스피, 코스닥이 그 끝이 어딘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무한대의 상승의 원동력 힘을 보여주고 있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하고 있을 때는 분산 투자의 기회, 목요일도 잘 만들어 가셨죠? 매일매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 놓치지 않고 시장이 살아났을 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수급 다시금 들어오고 있죠. 외인과 금융. 그런데 이 연기금이 조금 빠지고 있어요. 연기금이 여러분들 새로운 주도주, 좀 로봇 관련된 섹터에 엄청난 자금 쏠림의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조금 자금이 원활하게 들어오는데 브레이크가 걸렸을 뿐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장이 살아나고 받쳐주고 있을 때는 우리는 항상 이 리스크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소중한 자산을 충분히 수익 구간으로 연결할 수 있는 가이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셀트리온 오히려 공매도의 매매 비중도 3.69%로 많이 나오질 않았지만 거래대금을 데 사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이죠. 세계 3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이밍 모두를 미리 선점할 수 있도록 우리 셀트리온 주님들 100% 무료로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주식 아카데미에서 실시간 시황과 브리핑 영상 찾아보시기 전에 오늘에 있었던 이유 그리고 예측 가능한 부분을 미리미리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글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우리 셀트리온 주님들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링크 남겨놔드렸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이 사랑하고 있다라는 분 여러분들 증시에 대한 부분이 시황의 역할을 받을 수가 있죠. 바로 정책 유동성을 얻고 상승의 흐름, 이거는 셀트리온 주님들도 예사람들이 확정되는 종목을 미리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왔습니다. 놓치지 않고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